어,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사십이 장이고요. 어, 사십이 장을 보면은 어, 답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요셉의 그 상황이 나오죠. 제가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신학대학원 어, 이제 시험을 보고 이제 결과를 어, 보려고 이제 발표장으로 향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한 삼십여 년도 훨씬 넘었죠. 어, 그때 어, 제가 시험을 많이 봤지만 그때만큼 가장 평안했던 입시 결과 발표장으로 가는 때가 없었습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은 저는 이미 어, 보통 이제 전화로 먼저 전화를 걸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서 현장에서 벽에 붙은 그 어떤 이제 어, 공식적인 어떤 결과를 보게 되는, 전화로 이미 어, 발표를 들었기 때문에 참 쉽지 않은, 참 신대원 또 참 여러 가지 긴장이 많이 되는 그런 결과지만 이제 그 합격했다는 얘기를 듣고 전화로 이미 듣고 이제 버스를 타고 갈 때 그 버스 안에서의 그 기억을 지금도 생각합니다. 아, 마음이 참 평안하죠. 어, 전화를 미리 결과를 듣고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어, 답을 갖고 있는 자가 갖는 마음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주 어, 경쟁이 있는 어떤 축구 경기도 어, 미리 이제 어, 녹화를 다 해놓고 결과를 알고 이제 본다면은 어, 중간에 아무리 막 긴장이 돼도 실은 어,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 평안하게, 뭐 자신의 팀이 이겼다면은 마음 평안하게 보는 것과 같은 그런. 그런데 실은 어, 이 부분은 어, 신앙인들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주, 주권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룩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신앙인은 어떻죠? 이미 답을 알고 있는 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눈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을 보면은 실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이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알기에 실은 신앙인은 구체적으로 몰라도 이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그래서 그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안함이 신앙인들 속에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답을 갖고 있는 자의 그 여유를 우리들은 이 땅에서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지금 세상은 바이러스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가 똑같은 사람의 시각을 가지면 똑같이 모르고 똑같이 염려되고 실은 걱정되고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똑같이 당합니다. 그러나 답을 알고 있는 자들은 조금 지나면은 분명히 해결이 온다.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신앙인은 답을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답의 주권자 되시고 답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야곱과 그 아들들은 어떻습니까? 일 절을 보면은 어, 너희가 어찌하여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느냐. 지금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도 기근이 왔어요. 기근이 오고 먹을 것이 없게 됐을 때, 그때 우리 잘못하면 죽겠구나, 굶어 죽겠구나. 그 속에는 기근이 영적인 기근도 있고 육적인 기근도 있고, 그 기근은 당장 먹을 것이 없지만 어쩌면 우리는 죽을 수 있겠다라는 그 염려, 불안, 실은 그게 더 큰 굶주림이죠. 영적인 굶주림이죠. 야곱과 그 아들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 절 한번 보시면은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곡식을 얻으러 다른 자식들은 다 보내지만 베냐민은 아직도 안 보냅니다. 야곱 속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자기가 사랑했던 여자 아내 라헬의 막내 아들 요셉까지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여전히 야곱은 자기 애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기 중심에. 다른 아들들은 자녀 아닙니까? 그 여전히 야곱은 자기 중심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것을 붙잡으니까 하나님이 들어올 틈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내 거를 너무 좋아하면은 실은 남의 것을, 특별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정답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못 보니까 야곱은 여전히 마음에 두렵고 베냐민 잃을, 잃을까 봐서 걱정되고 어렵고, 어쩌면 우리의 모습하고 똑같죠. 우리는 답을 갖지 못해서 애를 쓰는. 팔 절에 보면은 요셉은 그의 이제 형들이 요셉에게 갔지만 이렇게 표현하죠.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참 이게 그 답을 갖고 있는 자와 답을 갖지 못한 자의 모습입니다. 답을 갖지 못했던 요셉의 형들은 어떻습니까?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자기 동생이 뻔히 자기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생과의 관계만 회복이 되면은 이제 모든 곡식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데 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는, 그게 바로 야곱의 아들들, 요셉의 형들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끝부분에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을 얘기하는 것이죠. 요셉 앞에서 요셉을 대해서 이렇게 없어졌다. 실은 자기들이 죽이려고 했고 자기들이 팔아 넘겼는데 그냥 없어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둘러대는 거짓말을 하죠.
우리에게 정답이 없으면요, 자꾸 거짓말합니다. 자꾸 둘러댑니다. 변명합니다. 신앙인은요, 답을 갖고 있어요, 있는 자들이잖아요. 그 답 붙잡으면 두렵지도 않고 내 것 놓게 되고, 그리고 담, 담담하고 다, 당, 당, 당당합니다. 십칠 절 한번 보시면 이제 요셉이 너희 아우 데려오라. 내가 그때까지 시험하겠다. 그리고 데려오기 전에 삼 일을 가둡니다. 자, 이 삼 일 동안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온갖 괴로움, 온갖 마음의 어려움이 다 있었을 것입니다. 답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요, 이 삼 일 동안 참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기간이 삼 일에 해당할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삼 일을 넘어 삼 개월을 넘어 육 개월을 넘어 얼마 갈지 모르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은 어땠습니까? 요셉은 자기가 이제는 곡식도 있고, 그러니까 일 절에 기근의 대비와 기근의 끝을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칠 년 동안 이미 곡식을 다 만들어 준비해 놨기 때문에 지금 흉년이 들어도 이미 자기 속에는 답이 있잖아요. 미리 쌓아놓은 곡식이 다 있죠. 그 다음에 이 칠 년의 흉년이 아무리 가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칠 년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지나면은 끝난다. 사람들은 오 년이 되면은 육 년째 되고 언제 끝날까? 그러나 요셉은 육 년이 지났을 때 아, 이제 끝나간다. 이걸 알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단 하나 아는 것은 그 미래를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답이 있습니다. 제가 참 오십 대 후반이 되니까 가끔씩 남자도요, 그런 거 갱년기라 그러잖아요. 아, 뭐 어떻게 살았나, 어떻게 살까, 이제는 산 인생보다 앞으로 살 인생이 적을 텐데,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그거는 인간의 생각으로 접근했던 것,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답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 내 인생의 육적인 인생의 어떤 끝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그 끝 다음에 모든 것 영생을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때 아, 정말 그 긍정적이 되고 정말 소망이 갖게 되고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고 정말 정말 막 기쁨으로 가득 차고 막 의욕으로 가득 차고. 이 요셉은 어땠습니까?
자기는 어, 형들을 다 알아보는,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눈으로 보면요, 아, 이 속에 답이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답의 해결도 다 있는 거죠. 십자가 의지하면 다 해결되고, 기도하면 답을 갖게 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갖게 되고, 또 하나님의 때 구체적인 상황도 변화되고, 모든 상황에 대한 답을 알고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영적인 손길을 알고 있는 이러한 삶. 십오 절 한번 보시면요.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이거는 뭐죠? 이 똑같은 얘기지만 형들은 이제 죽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이제 돌아가시겠구나. 막내를 데리고 안, 안 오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거는 뭐죠? 요셉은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요셉은 지금 형들을 또 베냐민을 그리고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시고 오려는 그런 계획의 일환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 답을 다 알고 있었던 요셉과 그렇지 못했던 야곱과 아들들은 이렇게 정반대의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야곱의 아들들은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나 답을 알고 있었던 요셉, 그가 어떻게 답을 알고 있었게 됐을까요? 구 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이게 자기 형들이 자기에게 전하는 그 꿈. 그런데 자기가 총리가 되는 그런 꿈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꿈을 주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그래서 꿈이 아니라 꿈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요셉은 품게 되니까 이제 아버지도 모시고 오게 되겠구나. 두 번째 꿈을 생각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답을 다 갖고 있는 요셉이었기 때문에 그 요셉은 꿈이 아니라 꿈을 주신 하나님을 그가 생각했을 때 그는 아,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이끄실 하나님. 자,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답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 일 동안 형들은 아마 답이 없었으니까 고난 속에 걱정 속에 있게 됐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삼 일에 해당하는 팬데믹의 상황을 갖게, 갖고 있는데요. 답을 갖고 있는 요셉이라면은 요셉은 그 삼 일 동안 뭐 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묵상하는, 꿈을 주신 그 하나님, 그 꿈의 그 의미를 한 번 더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아버지와 형들을 위해서, 동생을 위해서 간구하고 중보하는, 그는 차근차근, 왜냐하면은 그냥 다 밝, 밝혀버리면은 그 안에서 형들이 돌아보는 것이나 또 동생을 데려오는 것이나 다 차근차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요셉은 하나하나 기도하면서 중보하면서 간구하면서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상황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그 답을 우리 가슴에 평안과 소망으로 담대함으로 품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때 삼 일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일반 사람들은 걱정하며 괴로워하겠지만 우리는 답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은 이때 간구하고 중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한 이 구월 한 달은 저희가 새 아침 기도회에 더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 수요일은 수요 골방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수요일 구월 한 달은 성경 공부를 조금은 저희가 시월부터 하기로 하고요. 조금 더 이 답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이제 수요일 날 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 여러분들이 줌으로 들어오시면은 아무 때나 들어오셔도 됩니다. 한 시간 정도 제가 어, 어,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 이 삼 일을 답을 갖고 있는 정답을 세상에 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답을 갖고 있는 자가 이 찬양 좀 하기를 원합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님이 답을 갖고 계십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아멘. 답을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